배는 백만이고 이유는 십, 십만에 있는 열 배가 열 배의 영이 십만에 붙어가지고 십, 백만이고 백만.
그건 공식이고요. 그건 공식이고 십만이 열 배는 얼마이면 십만을 열 번 더하면 백만이 되잖아요. 그래서 백만이라고 해야지 공을 하나 붙인다는 것은 그것은 쉽게 하기 위한 공식이에요. 그 설명이 아니에요. 자, 이 번 해볼까요?
백만의 열 배는 어, 백만이 열 번 있으면 천만이 되니까 천만이고요. 삼 번은 일억에 일억은 얼마의 열 배라고 문제가 있었는데 일억에서 음,
열 번 더해서 일억이 될 수 있는 수는 뭐가 있나요?
열 번 더
어, 열 번 더하면 일억이 되는 거. 그래서 천만이 되는 거예요.
천만이요.
그 설명하기가 어려웠죠. 근데 그런 부분을 편안하게 말해도 돼요. 사 번 해볼까요?
사 번이요? 사 번, 사 번은 왜냐하면 아,
아니, 사 번 문제와 해결 과정은
사 번은 십억에 열 배니까 십억은 큰 수인데 자리값에 세 하면 백억 돼요.
그게 아니고요. 십억이 열 개 있으면 백억이 되죠.
십억이 열 개 있으면 백, 백억.
그걸 설명을 해줘야죠. 아니면 그 수로 보여주기도 해야 되고요. 오 번 해볼까요?
천억의 열 배는요. 어, 천억이 열 번 있으면 일조예요.
천억이 열 개면 만억 아니에요?
만억, 만억 아니. 그 자릿값에서는
좀 더 큰 소리로 이야기해 줄까요?
자릿값에서는 그 공이 세 자리.
천억 다음에는 조라는 것을 말해주었는데, 자, 두 친구는 좀 더 한번 서로 이야기해서 다시 한번 도전.